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직장인으로서 이 좋은 직장에 다니면서 명예와 성공을 취득할 수가 있는 사주 구성하고, 그리고 사업을 하면서 자신의 이름을 알릴 수 있는 이 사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. 천직이 이 공무원인 사람이 사업을 한다고 한다면은 그 사업이 잘 될 일이 없겠고, 그리고 이 사업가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체질적으로도 이 사업을 해야 되는 사람이 직장을 다닌다고 한다면은 그 직장에서는 구속감과 억압감을 느끼면서 스트레스도 받고 참아가면서 지속적으로 근무를 할 수가 없는 노릇입니다. 부모 입장에서 볼 때에는 너는 왜 남들 다 잘 다니고 있는 직장 생활을 하지 못하고 뛰쳐나오냐, 앞으로 어떻게 살려고 하느냐 그러면서 이 자식 때문에 속상해하는 부모님들이 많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좋은 대학교를 나와가지고 남들이 다 부러워하고 있는 좋은 직장에 다니는 뭐 남부러울 것이 없는 그러한 꿀보직을 마다하고 뛰쳐나온 사람들이 간혹 있을 것입니다. 남들이 봤을 때에는 이 복에 겨워가지고 한번 고생을 해봐야 알지 하면서 혀를 끌끌 차고 손가락질도 하고 이 사회 경제 상황을 전반적으로 잘 모르는 패기만 있고 돈키호테 같이 뜬구름만 잡는 놈이라고 욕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그런데 그 당사자는 사업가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 직장 생활을 한다는 것이 마치 이 우리 안에 갇힌 호랑이처럼 그 구속감과 스트레스로 인해 가지고 자유를 억압당하고 창살 없는 감옥처럼 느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사고방식이 다르고 체질적으로 맞지 않는데 억지로 이 맞지 않는 옷을 껴입고 생활을 해야 되니까 이 갑갑함과 불편함이 이만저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이 사주학적으로 볼 때 좀 이해가 되게끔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이 직장생활이나 단체생활에서 순조롭게 생활을 하면서 조직생활과 잘 맞는 사주 구성을 보게 되면은, 일단은 이 직장생활을 잘할 수가 있는 사람들은 관성이 잘 발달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좀 신약한 사주들이 잘 맞을 수가 있습니다.
일주 중에서 예를 들자면은 이 병자일주 같은 경우에는 이 직장생활과 공직생활과 이 잘 맞는 천직일 수가 있습니다. 일지에 정관을 깔고 있기 때문에 이 공직생활이나 직장생활을 한다고 한다면 한평생 이 먹고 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면서 이 모범적인 직장생활을 하면서 승진 승급도 잘하면서 천상 이 직장으로 봐야 하는 사주라는 것입니다. 여기에다가 정인까지도 잘 발달되어 있다고 한다면은 나름 이 공직계통에서 평생토록 이 나라의 녹을 먹으면서 존경을 받으면서 신망이 두터운 이 명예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이 정해일주도 마찬가지입니다. 정해일주는 천을귀인까지 놓아가지고 이 공직계통으로 나간다면은 이 도움의 손길이 좀 많을 수가 있겠고 승승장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정해일주는 라망과 이 원진기문이 들어오는 운때를 좀 조심을 해야 되고, 이러한 운때와 이 상관운이 도래할 때 이 절대적으로 직장을 그만두게 되면 안 됩니다. 뭐 창업을 하고 싶고 개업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이 신선한 바람을 일으킬 수가 있겠는데, 이럴 때 이 직장을 그만두고 일을 도모를 하고 시작을 하게 된다면은 뭐 본인은 도전정신이라고 생각하고 뭐 확고한 신념이 강하고 뭔가를 추진을 하게 되는데 절대적으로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. 반드시 패착이 들어오고 망조가 들어오는 것입니다. 그동안에 열심히 벌어놓은 돈을 뭐 아낌없이 다 까먹을 수가 있다는 것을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. 사주 원국에서 이 재생관 구조로 흐르거나 관인상생의 기운으로 흐르는 사람들은 직장인 명이고 직장에서 성공을 해야 될 사람들입니다. 이러한 사람들은 직장인으로서 갖춰야 할 구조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이 공직계통이나 대기업에 종사를 하게 되면은 잘 어울리는 사람들이고, 그 물 밖을 벗어나게 되면은 이 물고기가 물속에서 튀어나오는 꼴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 중에서 자기의 기운이 좀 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비겁이라든지 인성이 많은 사람들은 이 직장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마찰과 의견 충돌이 빈번하게 발생될 수가 있겠는데, 이러한 사람들이 이 직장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애로사항이 많은 사람들입니다. 연세가 뭐 지긋하신 분들이고 운에서도 식신생재나 이러한 운때가 좀 받쳐준다고 한다면은 기존에 다니던 직장을 끼고 뭐 납품을 한다든지 어떠한 전문직에 종사를 하면 뭐 본인에게 맞게끔 개인 사업을 한다고 한다면은 모를까, 젊은 사람이 이 본인과 의견 충돌이 자주 발생이 된다고 해서 무작정 직장을 때려치우고 이 본인의 사업을 차리려고 한다면은 절대적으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이럴 경우 지금 다니던 직장이 마음에 안 들고 정 다니기가 싫으면은 이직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어느 정도 연륜이 쌓일 때까지는 이 직장 생활에 뭐 갑갑함을 느낄지라도 꾸준하게 순응을 하면서 다니는 게 이 결과론적으로 보다 좀 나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은 어떠한 라이선스를 취득을 해서 그 방면에서 뭐 타인의 구속이나 터치를 덜 받고 뭐 자유로운 프리랜서라든지 전문직에 종사를 하게 된다면은 그나마 좀 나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직장생활에 모범 답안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정관이 이 천간에 떠있는 사주 원국을 가지신 분들이 상당히 유리한 편입니다. 보편적으로 볼 때 이 천간에 관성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눈에 드러내고자 하니까 뭐 자랑스러운 대기업이라든지 나란 일을 하는 이 공공기관에 종사를 하는 경우가 많은 편이고, 이쪽이 아무래도 좀 유리한 편입니다. 그리고 이 지지의 관성이 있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대기업보다는 중견기업이나 이 중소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은 편입니다. 천간에 관성이 있는 분들은 이 명예로움을 굉장히 추구하고 남 앞에 내세우려고 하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고, 지지의 관성이 있게 되면은 실속파이면서 실력 위주나 이 실용적인 면모를 더 중요하게 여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천간의 관성이 있고 지지의 관성이 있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이 직장명에서 정관과 편관으로 나뉠 수가 있겠는데, 정관은 옛날로 치면은 문과이기 때문에 일반 행정직이면서 사무직이고 공무원이나 이 공공기관이나 대기업을 말하는 것이고, 그리고 이 편관은 특수직이라든지 기술직이나 별정직이나 이 현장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정관을 공기업이나 공무원이라고 한다면은 편관은 일반 사기업을 의미를 하고 있고, 또한 이 관성이 그러니까 이 편관에게 좀 더 가까운데 살로 작용을 한다거나 형이 같이 있게 되면은 이 총가를 쓰는 직업이 잘 어울립니다. 예를 들면은 군인이라든지 경찰이라든지 사법기관이나 의료기관 쪽에 종사를 많이 하게 되고 이쪽 방면이 길하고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사주 원국이 좀 안 좋고 운이 좀 안 좋은 운이라고 해도 업상대체가 확실히 되는 직업군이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편이고, 또한 이 충하는 운이나 이러한 운때에도 다른 직업군 쪽에 근무를 하는 사람들이나 이 사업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안 좋게 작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이 살생대권을 다루고 센 직업에 근무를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이 승진을 하고 진급을 하고 합격을 할 수가 있는 좋은 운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떤 사, 이런 사주에 인성까지도 잘 받쳐준다고 한다면은 이 관인상생이나 살인상생으로서 서로 이 상생 구조로 흘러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게 작용을 하고 그 방면으로는 이 탑자리에도 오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더군다나 이 목화통명이 되는 사주라고 한다면은 그 위대함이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선생님이라든지 남을 가르치는 교육계 쪽으로 잘 발달된 사주는 인성이 너무 퇴가하지 말고 인성이 잘 발달되어 있고 식신이나 상관이 있게 되면은 이 선생님 팔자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 여기에 정관이 있으면은 공립학교 선생님일 가능성이 크고, 그리고 편관이면은 사립학교 선생님일 가능성이 큽니다. 그리고 이 관성보다는 재성의 성향이 좀 강하고 특히나 이 편재의 성향이 강하게 되면은 학원 선생님으로 인기도 누리고 유명하면서도 돈도 많이 버는 이 스타 강사로서 자질도 충분히 갖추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이러한 사람들이 운때를 잘 만나게 된다면은 뭐 억 단위로 돈을 벌 수가 있고 유명세를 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사주 원국이 직장인 명의고 공무원이라고 해도 운에서 제대로 잘 받쳐줘야지 그 방면에 전문가로서 인기를 얻게 되고 유명인이 되고 명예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서로 그런 운이 아니라고 해서 뭐 무조건 말단 직원에만 있어야 되는 것인지 하고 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누구에게나 이 좋은 운은 오게 돼 있습니다. 대운이나 이 세운에서라도 올 수가 있으니까 그 운때가 오기를 마냥 넉넉히 기다리기보다는 그 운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철저하게 준비하고 공부하고 실력을 갖추고 내공을 쌓고 있어야지 막상 그러한 운이 도래했을 때 이 바람 불 때 연을 날리는 것처럼 솟아오르고 남들과의 격차를 벌일 수가 있는 좋은 시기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늘 깨어있고 마음의 준비를 단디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이 준비하는 자는 그 기회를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. 독수리가 이 허공에서 날개를 쫙 펴고 맴도는 것이 그냥 할 일 없이 맴도는 것이 아닙니다. 이 독수리는 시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지상에 움직이는 이 점같이 작게 보이는 토끼까지도 다 보일 수가 있겠는데, 이 먹잇감을 포착을 하게 되면은 쏜살같이 급강하해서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달려들어가지고 낚아챕니다. 이와 같이 항상 호시탐탐 그 기회가 왔을 때를 대비를 해서 준비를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남들보다 훨씬 유리한 고지에 설 수가 있으니까 항상 자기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 깨어 있으면서 준비하는 자세를 갖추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은 이 사주 원국이 좀 남들보다 못한다고 해도 서로 이 운이 좀 안 좋다고 하더라도 그 노력의 결실을 맺고 충분히 남들 위에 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게 바로 진인사 대천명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사업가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이 목이 잘 발달된 사람들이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목오행은 생명체이고 호기심이고 개척정신이고 도전정신이 있으면서, 그리고 이 목은 하고자 하는 의욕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목이 너무 태가하게 되면은 늘 바쁘고 분주한 반면에 의욕만 좀 앞서게 되고 결실이 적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주 원국의 목이 너무 많은 것도 안 좋고 적당하게 잘 발달되어 있으면서 그리고 금도 잘 발달된 사람들이 이 실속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이 목과 금의 성질을 보자면은 목은 시작의 기운이고 활동성과 생명력을 불어넣고 이 호기심을 자극하고 도전정신과 개척, 개척정신을 나타내기 때문에 일을 벌리기는 잘 벌리는데 마무리가 좀 약할 수가 있겠는데, 그런데 이 금오행은 결실을 의미하고 열매를 맺게 하고 이 목에 천방지축 기운들을 잠재우고 절제시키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시작과 끝을 잘 정돈을 하고 마무리를 잘 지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 토의 기운이 있으면 참으로 좋습니다. 이 토는 신용과 믿음을 나타내고 중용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바로 이 신뢰와 신용입니다. 해서 이 토가 정상적으로 잘 자리하고 있다면은 그 사람은 믿고 거래를 해도 된다는 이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. 토가 잘 발달된 사람들은 대인관계에서도 포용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과의 마찰이나 갈등이 적을 수가 있겠고, 이 원만한 타협점을 찾아가지고 지혜롭게 잘 대처를 해나갈 수가 있는 편입니다. 그리고 좀 신강한 사주들이 좋습니다. 뭐 너무 태신강하게 되면은 독불장군 스타일로 아나무인격이나 이 독재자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들이 사업을 하게 되면은 안정성이 결여가 되고 무모함까지 함께 곁들여져 가지고 이 성공할 확률은 극히 적은 편이고 실패할 확률이 크나 크고 이 사람들한테도 인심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이 중신강 정도가 좋겠고, 그리고 이 비겁과 인성이 너무 많지 않고 조화롭게 잘 있어야지 나를 도와주고 인성의 조력도 받게 되면서 사람이 이 자기 줏대와 의지와 이 강인한 멘탈을 가지고 있게 되고, 때로는 이 주위의 환경이라든지 여건들에 의해 가지고 흔들리지 않게 되고 이 목표를 향해서 일로 매진할 수가 있는 이 뚝심과 고집과 카리스마가 있어야지 큰 일을 일으켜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여기서 제가 한 번 더 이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이 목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는 이 금오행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금은 결실입니다. 결실을 맺으려고 이 목이 열심히 동분서주를 하는 것입니다. 또한 이 목의 부산스러움과 무성한 기운들은 그 모행으로서 가지치기를 해주어 가지고 과하지 않게끔 진정하게끔 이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되고, 금은 이 냉철함을 유지하게 만듭니다. <coughs> 사업을 할 때에는 무엇보다도 냉철한 판단력이 중요한데 금오행이 이 부분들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이 금오행이 부족하거나 약하거나 없다고 한다면은 뭐가 아니면은 이 도가 되는 형상을 만들 수가 있겠는데, 또한 이 성공을 했다 손 치더라도 그 관계 유지가 오래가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혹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금오행이 미약하신 분들은 무엇보다도 이 감정에 치우쳐서 실수와 실패를 거듭하지 마시고 확장할 생각만 하지 마시고 심사숙고를 하시고 갖고 면려 하셔가지고 이 빛 좋은 개살구가 아니라 실속을 찾으셔서 이 창고에 알곡을 쌓아 놓으셔야 된다는 겁니다. 비축을 해두고 대비를 해두어야지 이 어려운 상황이 닥칠 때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고 오히려 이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한 이 식신생재를 하면서 재성이 잘 발달된 사람들이, 특히나 이 편재가 발달한 사람들은 사업가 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비겁이 있으면서 식신생재로 잘 흘러간다면은 이 자영업자로 보기보다는 이 편재는 바운더리가 넓고 이 사람들 자체가 쪼잔하지 않기 때문에 이 돈의 흐름이나 유통면에서도 많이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정재는 안정성을 추구를 하기 때문에 이 자영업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가 있겠고, 편재는 안정성보다는 모험이나 규모나 무역이나 이 크기를 보기 때문에 바운더리가 넓을 수가 있으면서 인맥도 좀 넓은 편이기 때문에 크게 성공을 할 수가 있겠고, 또한 크게 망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식상이 없고 재성만 많은 분들은 이 사업을 하시면 안 됩니다. 몽상가일 확률이 높은 편이고 불로소득을 바라는 면이 있기 때문에 자칫 이 사짜 기질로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인도 그렇고 주변 사람에게도 이 불이익을 줄 수가 있는 사람들이니까 이러한 사람들은 사업을 하더라도 투기라든지 투자나 이러한 쪽으로 손을 대면 안 되고 이 자영업이나 이 조그맣게 직장인들이 월급 받는 정도의 수준으로서 뭐 개인 사업이나 장사를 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. 그런데 특히나 이 식상이 없고 이 편재가 발달한 사람들은 나름 통이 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성에 차지 않을 수가 있겠는데 자칫 한량이라든지 몽상가이거나 사고 뭉치로 전락할 수가 있다는 것을 명심을 하시고 혹여나 이 돈을 번다고 해도 그 돈이 모이질 않습니다. 이러한 이 식상이 없는 편재가 강한 사람들이 제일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투기라든지 투자나 주식이나 이러한 사행성을 띤 업종이나 이 직업들은 거들떠보지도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. 여기에 관심을 보이는 순간 인생 자체가 이 마이너스 요인으로 들어설 수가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. 물론 이 사주 원국에 식상이 없더라도 운에서 이 식상의 운이 들어오고 받쳐준다면은 이때에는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 운때가 지나고 나면은 또다시 빈털터리가 될 확률이 높으니까 어찌 보면은 차라리 없는 게 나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원래 자체가 없던 사람들은 그냥저냥 살아가게 되지만 있다가 없는 사람들은 그게 바로 고통이고 고문이고 비관하면서 이 부정적인 삶을 원망을 하면서 초라하게 불평하면서 이 살아갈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. 그리고 그걸 극복을 하고 이겨내기가 이제는 힘이 역부족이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사업가로 성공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뉴스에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자영업자들이 백만이 폐업 수순을 밟고 있다고 합니다. 성공하는 사람들은 극소수이고 실패하는 사람들은 부지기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사업가 명이라고 하더라도 즉흥적으로 일사천리로 섣불리 행동하지 마시고 찬찬히 거듭 돌다리도 이 두드리는 심정으로 조심스레 시작을 하셔야 되고, 시작을 하셨다면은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전력 투구를 하셔야 됩니다. 이 전력 투구를 하라는 말이 무조건 앞만 보고 달리라는 뜻이 아니라 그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.
현재 트렌드나 뭐 고객들의 니즈나 선호도에 민감해야 되고 거기에 생각을 하고 연구하고 몰두하고 보완할 점을 개선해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노력을 많이 하시고 이 정성을 많이 쏟게 되면은 신압으로 그 사업장은 점차적으로 신뢰가 쌓이게 되고 많은 고객들을 확보하고 유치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여기서 한 가지 더는 이 들어오는 운때도 어느 정도는 읽을 줄 알아야 되고 또한 이 금오행의 특징을 잘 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만 된다면은 뭐 승부수를 띄울만 하다고 봅니다. 그리고 특히나 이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 매출에 일희일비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일희일비하는 감정 소모를 하는 것이고 불안한 마음을 표출을 시키는 것입니다. 그러다 보면은 이 부정적인 생각들이 압도적으로 힘을 얻게 돼가지고 자꾸만 그러한 일들이 발생되게 되고 진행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진득하니 이 포커페이스를 유지를 하면서 문제점을 해결하고 노력하려고 애를 쓰다 보면은 점점 발전하고 나아지는 모습들을 느낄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대략적으로 말씀은 드렸는데 이렇게 말을 맺으려고 하면은 뭔가 좀 항상 이 부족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더 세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데 추후에 제가 다시 이번 동영상뿐만이 아니라 제 모든 동영상들을 다시 보고 뭐 미흡하거나 부족한 점이 느껴지게 되면은 다시 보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좋은 일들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